여기 얼마나 깊어요?
예지랑 미경이는 다리 안 되겠다.
4시간 빠져도 되겠다, 야.
예, 새마을 표준 교재를 이렇게 만들어서 베트남어로 다 베트남어.
베트남으로 돼 있어요.
이 운동의 역사 이렇게 시작해가 있고요. 이건 뭐 당연히 베트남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전부 다 베트남어로 되어 있고요. 만들어서 베트남어로 되어 있어요. 베트남어로 다 베트남어. 이 교재가 세 개로 만들어져 있는데 하나는 오리지널 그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나온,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새마을 재단에서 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하고 있는 활동들을 주고, 아까 말씀드린 그 새마을 표준 교재가 이겁니다. 예, 새마을 표준 교재를 이렇게 만들어서 베트남어로 되어 있어요. 베트남어로 다 베트남어. 소개하는 부분들이고요. 또 여기 보면 또 마찬가지로 또 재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세계와
그다음에 잘라서 안에 있는 그 속을 가지고 뭐는 카라멜 공장을 가요.
오늘도 바다를
잘하네. 그다음에 사실 이모도 잘.
네, 저희는 이제 무려 7박 9일간의 베트남 해외 전공 심화학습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무사 귀국을 했습니다. 롱미현에 있는 렁담 구마을에서 새마을운동이 베트남 현지에서 또 여러 가지 시범 마을이 운영 중인데, 민석이 형은 베트남에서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이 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이제 마을 조사를 갔을 때 이제 그 마을 주민들한테 직접 물어보니까 새마을 운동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마을의 그런 농업 생산량이 늘어났고 소득 증대도 되었다는 점이 이제 가장 인상 깊었고, 그 이유가 맨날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는데 그게 현실에서 그렇게 이루어지는지 잘 몰랐지만 또 현지 주민한테 그렇게 들었을 때 아, 진짜 이게 발전이 있는 그런 프로젝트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저는 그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인상 깊었던 점은 이제 베트남이 그래도 공산주의 국가인데 그래서 막 주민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모이고 뭔가 활동을 한다는 게 그런 자유가 제한이 되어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 또 베트남의 그 발전을 위해서 뭐 시민들의 삶의 질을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베트남 정부에서도 지금 새마을 운동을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또 그런 뭐 모여서 뭐 토론이라든지 주민들이 마을 발전을 위해서 모여서 뭔가를 할 수 있다 하고 있고 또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조금 색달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처럼 자유가 보장되어 있는 나라는 아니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이상 저희는 베트남에 잘 다녀왔고요.
네,
네. 앞으로는 또 한국에서 또 열심히 새마을을 배우고 전파하는 훌륭한 영남대학 학생이 되겠습니다.
네.
새마을.